반갑습니다. 오늘 두 명의 행복 배달원 박 부장이 멋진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부장님, 이렇게 바쁜 중인데 또 영상을 찍게 돼서 감사합니다.
네.
싼타페의 매력 뭐가 있을까요? 손님들이 싼타페를 사고 싶다 그럴 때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매력을 끄나요?
아, 싼타페 같은 경우 뭐 지금도 출고될 정도로 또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하면은 싼타페 빼놓을 수 없죠. 그래서 연비나 또 실용적인 면이나 또 유지비 면에 있어서 아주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.
넓죠.
예, 공간들이 넓죠.
차박도 가능하고 연비도 좋고, 뭐 현대차 그러면은 아무래도 에이에스가 또 저렴하고 편하고 좋고, 그래서 계속해서 참 많이 판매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예, 전국 어디든 뭐 카센터 들어가더라도 손쉽게 또 수리할 수 있는 이런 편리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박 부장님의 멋진 활약상을 기대합니다. 그런데 이게 또 오전에 싼타페 디엠을 멋진 행복 스토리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디서 오셨죠?
전국에서 또 잊지 않고 또 신뢰로 또 찾아주시는 이런 고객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됐습니다. 어, 오전에 여기 대전 가까운 지인분께서 소개해 주셨는데 싼타페 또 의뢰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부부께서 오셔가지고 또 연세도 좀 지긋하신데 뭐 볼 거 없다며 뭐 한두 대만 추천해달라고 해서 진행 좀 하게 되었었습니다.
오전 내내 그냥 웃음이 서로 끊이지 않던데 무슨 또 행복 스토리를 남기셨나요?
어, 부부께서 오셨는데 가수 유정아 고객님이셨습니다.
와, 가수 유정아님.
예, 오랫동안 가수 활동하시고요. 전국에 있는 행사는 뭐 다 다니실 정도로 유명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소문이 나서 또 행사만 있으면은 러브콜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.
와, 우리처럼 유튜브도 한다고 그러시던데
어, 예, 유튜브 눌러보니까 가수 유정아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
저희들보다 구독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.
그래서 같이 구독 눌러주게 되었습니다.
<laughs>
이제 출고 좀 하게 되었었고 가까운 블랙박스 샵 좀 가서 또 안내해드리게 되었었는데, 어, 박 부장 너무 고생했다고, 어, 짬뽕 또 대접해 주시고 택시비 만 원까지 주셨습니다.
와, <laughs> 예, 어디를 가든 굶지 않으시고 고객님들이 친동생처럼 다 챙겨주시는 모습에 늘 감동을 싣고 살아갑니다.
행복한 하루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